안녕하세요. 용한티비 시청자 여러분, 대국당 용해장군입니다. 돼지띠 하면은 또 가물이 많고 많이 빌어야 되고, 어떻게 보면 돼지띠 하면 복스럽게 먹고 뭐 아무 탈이 없을 것 같은데 예민하고 까칠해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 쪽으로 본다 그러면 대수대명도 많이 쳐줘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상가집에 갔다 오면 많이 타! 표적을 많이 받아서 상가집에 갔다 오면 지기를 많이 받아서 부정도 많이 낀다 그러죠. 그래서 많이 빌어야 되고, 어떻게 보면 이런 분들이 또 물론 띠가 다 각자 다 사주마다 다르지만 돼지띠 분들은 만신이나 남자분들은 법사나 이런 분들이 많이 나오고, 절에 가서 절밥 먹어야 된다 소리도 많이 나오죠. 근데 덕이 없어. 예민하고 까칠하고 막 질러대잖아. 안 해야 되는데 안 할 소리 할 소리를 막 다 퍼붓고 나면 자기가 그 이튿날 되면 후회하잖아. 술 안 먹고도 해요. 너무 예민하고 막 직선적이라 칼 같아서. 그래서 돼지띠들이 인덕이 없고, 이런 분들은 남자든 여자든 무릎 이 하반 요 밑에 쪽으로 이게 안 좋으면은 하반신이 좀 안 좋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건강도 챙기셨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예민하니까 속병이나 가슴앓이 막 그런 분들이 참 많이 보여요. 빈혈이, 내가 볼 땐 빈혈보다 신의 가물이 있어서 아파서 항상 이 병을 앓고 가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그럼 돼지띠가 올해 조금 안 좋은 게 많이 있는데 그래도 약간 이거랑은 잘 맞다 이런 게 있을까요?
응. 응. 그냥 마음을 좀 다스리는 게 조금 첫째. 막 다들 예민해. 막 뾰족뾰족뾰족뾰족 다 나를 세웠어.
네.
<laughs> 상가집을 좀 피했으면 좋겠고, 근데 꼭 가야 할 집은 가야 되면 가까운 선생님하고 의논공론하고 가셨으면 좋은데 많이 타요. 표시를 많이, 지기를 많이 타니까 상가집을 좀 피해주고, 돼지띠 여러분 올해 하반기에 힘내시고 조금 올보다 내년이 더 괜찮거든요. 근데 사주마다 띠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건강했으면 좋겠고, 근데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다. 또 다음 시간에 또 할 때 다시 만나뵙기를 기약하면서 대국당 용해장군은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